짜증나. 아!
불암산 애기봉 릿지코스 소요시간 3시간 걸렸는데 릿지 구간이 처음인데 겁나 무서워서 숨 고르는 시간도 많이 필요했고요. 코스 자체는 2.5km로 짧았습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상입니다. 밧줄 없는 구간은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습니다. 코스는 불광사에서 시작해서 원점 회귀하는 코스였고요. 배꼽바위는 옆쪽에 밧줄이 있어서 우회했습니다. 그럼 등산 시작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봉코스.
정말로 우리 저번에도 일로 갔었던 거예요. 근데
아니라고요. 이거 애기봉인데 뭐 해돋이 보러 많이 온대 사람들이.
응.
209m인가 그런데
애기봉?
15분이면 간대 여기.
음.
애기봉. 애기들도 올라간대.
그래서 애기봉이야?
몰라, 그거는 모르겠는데 여기도 수락산처럼 그 부석 없어졌잖아.
응.
집어 던져가지고. 아, 들렸다 내려가는
네?
뭐 안에다 넣어놔야 되는데.
애기봉 왔다.
204m입니다.
무서운 데는 우회로 하는 게 있어. 어머나 미끄럽다 나. 너 홈 없으면 나 못 올라오겠다. 이거 너무 가파른데?
육다리클럽.
오쇼.
응.
미끄러울 수 있어. 나같이 서서 와야 돼.
왜냐면 쉬고 싶은데 중간에 못 쉬잖아, 저런데. 어떻게 쉬어? 앉아서 쉬어?
네?
앉아서 쉬어?
응.
뒤돌아서? 미쳤다. 아, 발이 너무 아파, 이거.
그래서 힘들게. 와, 뒷다리 껴서.
엄매, 엄매.
일로 올라갈 거야?
여기 애기봉 보인다. 올라가야지.
가자.
유튜브 아니면
응. 야, 여기 잡고 가.
지금 찍고 있는데 계속. 씨.
우리 같은 초보들은 다 일로 왔나 봐. <laughs> 여기가.
잡을 게 있어야지.
여기 근데 이게 솔잎이 미끄러워, 그게. 솔잎이 너무 많아. 그지? 솔잎이 너무 많아. 화이팅, 화이팅.
아, 무서워 나.
잡아, 잡아. 바위.
아까 그 아저씨도 일로 간 것 같은데? 어. 아니 이게 옆으로 가니까 더 그건데? 옆으로 가니까 더 넘어질 것 같아.
이쪽. 응? 신당아. 일로 와! 일로 오라고! 고기가 제일 어려운 데래, 여기.
다 밧줄이 있네.
응. 우리 같은 사람을 위해서.
청. 어?
이 선생님 안 됐어?
어, 따다다다.
오. 되게 힘들어.
아유, 아유!
아, 됐어, 됐어.
네. 응.
엎드려, 납작.
여기 안 돼. 못 올라가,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엎드려.
응.
그럼 저쪽에서 요 홈으로 올라와. 이렇게 쭉, 저 끝에서. 그 저 끝에 말이야, 홈. 아니, 더 가. 아니, 여기로 가라고, 요 홈으로 오라고. 일로 와, 여기, 여기, 여기로 가, 여기로, 여기, 여기.
나 절로 가고 싶은데?
무서워?
아니?
안 미끄러워?
응.
더 와, 더. 안 미끄러워, 더 와. 아니, 일로 더 오라고, 옆으로, 옆으로 기어, 옆으로. 야! 옆으로 기어, 거기 밑에. 그 밑에 홈 있잖아. 그 밑에 홈 밟아.
어디?
그 밑으로 한 발 더 내려와. 거기. 그거 홈 밟아. 응, 거기 밟고 옆으로 가. 응, 글로 가.
야, 일로 올라오는 거 아니지, 일로?
그래.
일로야, 일로.
간다고, 현장이.
서, 거기서 서. 안 미끄러워, 홈 있어도. 몸을 세워, 몸을 세워. 바닥에서 손을 떼.
그 옆으로 가, 현정아. 그 옆으로, 홈으로 가. 그 홈 위로 올라가. 옆으로 더 가. 됐다. 됐다, 됐다.
어?
너 어떻게 올라가?
거기를
옆으로 잡았어, 옆으로 갔어, 더.
와, 미끄러워.
미끄럽다고 보니깐요? 나 일어나야 돼.
여기서 이게 더 멋있다, 야, 여기. 현정아, 여기, 여기.
나 팔이 막 덜덜 떨려.
아빠 머리 벗겨진 거 다 보인다.
아씨.
육다리클럽.
뭐야. 잠깐만. 씨. 이거 뭐야.
올라갔어.
우와, 씨. 빡세. 어머야, 어머야. 아, 나 절로 내려가서 올라가야 되겠다, 씨. 이런. 어머야. 아,
그 홈 있잖아, 홈.
쉬었다 가야 되겠다. 이게 올라가면 몰라, 또.
너 어려운 데 잘하는 거.
아까.
현정이가 나보다 더 잘해.
어?
내려와서, 그지? 안 힘들어? 좀 쉬었다가 지금데?
여기서가 문제인데?
우측으로 가, 우측. 그래. 거기 해놓지 않았어?
그냥 그것도 있어, 그래가지고.
응.
밑에서 보면 걱정이야.
없어. 잠깐만.
올라가면 돼?
여기 무서워. 나 못 가. 나 여기 못 가.
현정이 못 가면 나도 못 가네.
나 못 가겠어. 나 어떻게 내려가?
사람들 어떻게 서서 올라가지, 근데?
서서 올라가야 된다니까. 그래서.
나 다리 힘이 풀려. 어떡해. 됐다.
어떡해.
이렇게 쓰라고, 이렇게 쓰라고.
아니, 근데 안 서져. 나 어떡해.
쓰라고, 다리를, 손을 놔.
아니, 아빠 안 될 것 같아.
놔.
아니, 안 돼. 너무 가파르다고 뒤로 넘어질 것 같아. 쓰면. 이거 다리가 미끄러지잖아, 지금 나 발이.
그럼 여기 어떻게 내려가려고 그래, 저기를.
이거 봐. 어떡해, 나. 아씨, 미치겠네. 나 못 가, 진짜야. 이거는.
그냥 쓰면 된다고. 네가 겁먹어서 그래.
아, 겁이 먹지 그럼 안 먹냐?
일로 가, 일로, 그럼.
무서운데. 그게 더 무서운데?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너무 가파른데 어떻게 서 이걸. 아, 너무 용기를 내버렸네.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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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네. 어머, 미치겠네.
세워, 몸을 세우면 돼. 그렇지, 그렇지.
아씨. 아, 같아. 짜증나. 아. 야.
육다리클럽.
아빠 찍어줄 거야, 내가.
저 위에서 찍었어야지.
어디? 오, 까마귀 엄마가 많네. 에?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뭔 짓이야? 와씨.
일로 넘어가도 되는데, 글로 가, 글로. 여기 되게 힘들어.
아찔하다, 아찔해.